거짓말이나 사실적인 얘기를 안 한다는 이런 큐가, 패턴이 있다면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verbal cues를 통해서 안 물어본 질문에 쓸데없이 답변의 디테일이 너무 많아요. 내가 필요한 그 초점을 흐리게 하는 거죠. 안 물어본 거를 대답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질문의 답을 몰라요. Non-verbal cues는 얘기를 할 때 눈을 피하거나 자세를 계속 바꿔야 되거나 계속 불편하기 때문에 액션이 뭔가 있어야 돼요.
관상은 과학이다라는 말이 정말 많이 쓰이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티타임즈 홍재의 기자입니다. 네, 저희 오늘 굉장히 핫한 분을 모셨어요. 뭐 넷플릭스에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그런 프로그램이죠. 이 피지컬 백에서 에프비아이 출신의 굉장히 유명했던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최근에 좀 신상의 변화가 생기고 또 이분이 갖고 계신 이야기, 갖고 있는 지식이 워낙 많다고 해서 저희가 급하게 한번 모셔봤습니다. 헌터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초대 감사합니다. 헌터리입니다.
전직을 보니까 전 에프비아이 분석가시면서 미 해군 장교 출신이시고 또 유에스씨 겸임 교수까지 하셨어요.
네. 분석가로 십오 년 동안 일을 했었고, 제 해군 장교 생활도 한 지금 십이 년 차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컨 커리어에 도전하려고 한국에서 지금 준비 중입니다.
지금 현재 국적은 미국이시죠?
네, 정확히 저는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지금 들으셨을 때 엄청나게 한국어를 잘하시지만 조금 전문적인 얘기를 하거나 할 때는 계속적으로 영어를 섞어 쓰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께 조금 양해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에프비아이 저 처음 보거든요.
네.
에프비아이 자체 한국인들, 그러니까 뭐 한국계 미국인이시긴 하지만 요 한국계라든가 뭐 한국인들이 좀 있습니까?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아시아 분들이 있는 편이에요.
이 전체 직원이 어느 정도 돼요?
혹시 물어보실 것 같아서 재작년 데이터를 보면은 그래도 한 거의 한 삼만 명이라고 구글에 나오던데요.
오, 삼만 명. 와, 삼만 명 진짜 글로벌 대기업이네요.
예.
캘리포니아 쪽에도 계셨었죠.
네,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거기는 조금 안 계세요?
거기는 그래도 동양인들이 좀 많이 있는 편이라 아시아계 분들이 있으셔서 전 다는 모르지만 그래도 있지 않았을까.
네. 그럼 이렇게 제가 바꿔볼게요, 질문. 에프비아이 내에서 한국말로 대화하신 적 있어요? 누군가랑?
한국말로 대화는 글쎄요, 안 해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많진 않다라고 봐야 되겠군요.
네. 그렇죠. 그렇게 많이, 아시안들이 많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하긴 우리가 영화나 예, 드라마를 봐도 아시아계는 잘 안 보는 것 같긴 하고.
데니엘 헤니 빼고는 다 거의 백인이라 생각하면 돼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아, 저 그 데니엘 헤니 분이 어, 에프비아이를 나와가지고 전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 정말 멋있게 잘 해주셔서.
그렇죠. 에프비아이 딱 느낌이 다니엘이 생각이 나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에프비아이 하면 또 떠올리는 게 있잖아요. 미국의 또 중요한 수사기관인 CIA 있잖아요. 그 두 개가 혹시 좀 어디가 더 센 데예요? <laughs> 참 웃긴 질문이긴 한데.
그 질문은 되게 재밌는 질문이신데, 글쎄요, 아이언맨과 토르 중에 누가 더 강하냐, 약간 이런 식으로 전 이해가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두 기관의 독특한 강점을 가지고 서로에 있는 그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에프비아이랑 씨아이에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둘이? 에프비아이는 국내, 씨아이에이는 외국 뭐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쉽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수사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 안에서 수사하고 법을 집행하는 기관으로 이제 국내 안에서 약간 특공대? 약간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이고, 그 다른 기관은 해외 정보를 수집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위협에 대한 정보를 수집해서 어, 두 기관이 세계적으로 안전한 미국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까. 미국에 있는 그 기관은 수사기관의 포커스지만 하나는 해외 정보를 수집하여서 서로 이제 안전한 이런 국가, 미국을 만드는 게 서로의 공통의 목표다.
그래서 이쪽은 수사기관, 이쪽은 정보를 이제 취득하는 거.
그러니까 메인 포커스가 그렇다고 보면 되죠.
근데 에프비아이도 아무튼 해외에서도 근무를 하시는 거잖아요. 국내에서만 있는 건 아니고.
어, 저는 한국에서 예전에 근무했었죠. 외교관으로 근무했기 때문에 공조, 협조, 이런 콜라보레이션을 위해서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아니면 또 만들기 위해서 많은 대표분들이 나와 계시지 않을까. 뭐 제가 자그마한 역할을 하나 여기 한국에서는 그때는 했었지만 그분들 대표로 제가 말씀을 못 드리고 사람들마다 그런 역할이 다 다르겠죠.
네. 그러니까 미국 국내에서는 수사기관의 역할을 하고 이제 해외에 나가면 공조라든가 이런 외교 쪽으로 하시는 거다. 이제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네, 우리가 에프비아이 출신이다, 분석가를 했었다라고 하면은 이게 사람 보는 거부터 좀 다르지 않을까. 범죄자라든가 아니면 거짓말을 하는 사람 이렇게 좀 잘 보이십니까?
이 사람이 범죄자다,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다, 이런 설명서가 있다면은 모든 범죄자를 잡을 수 있겠죠? 한 뭐 경험과 그런 많은 분석을 통해서 어 몇 가지의 인터뷰를 많이 한 결과 패턴이 있다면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거짓말이나 아니면 이제 사실적인 얘기를, 얘기를 이제 안 한다는 이런 큐가 있다면은 두 가지의 큐가 있어요.
네.
그 verbal cues가 하나 있고, 그 말로 나오는, 말로 들릴 수 있는 인디케이터 큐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말로 없이 행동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큐가 딱 두 개 있어요. 사실 이거는 이런 범죄 수사 인터뷰랑 상관이 없이 그냥 아무 인터뷰랑 똑같아요. 직접 면접 인터뷰도 한번 보면은 이 사람이 사실적인 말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뭔가 이상하다는 건지를 verbal cues를 통해서, 통해서 보면은 안 물어본 질문에 쓸데없이 답변에 디테일이 너무 많아요.
면접이든 뭐든, 예. 디테일이 있으면 오히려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럼요. 디테일이 많으면 좋긴 좋지만 근데 그 디테일이 포커스의 초점에 필요 없는 디테일이 붙으면은 오히려 중요했던 점을 커버가 되고 내가 듣고 내가 필요한 그 초점을 흐리게 하는 거죠. 억지로 안 물어본 거를 대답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질문의 답을 몰라요. 근데 뭐라도 얘기를 해야 돼요.
아, 네네.
그래서 만드는 거죠. 근데 만드는 동안 이게 텀이 있어요. 쉬는 텀. 그 사람들을 주로 보면은 verbal cues에서 보면은 글쎄 뭐 제가 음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지금 방금 한 게 조금이라도 일, 이 초가 이렇게 텀이 있는데 그거를 필링하기 위해서 그걸 채우기 위해서 디테일을 막 던져 넣어요.
네.
그걸 이제 over detailing이라 그러는데 약간 over detailing이 들어가면은 약간 저는 그걸 이제 인디케이터라고 항상 생각하거든요.
두 번째는 뭡니까, 그러면?
두 번째 것은 non-verbal cues는 행동으로 본다는 거죠. 몸을 가만히 못 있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게 cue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원래 분들이 좀 이렇게 많이 움직이시고 fidgeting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얘기를 할 때 눈을 피하거나 자세를 계속 바꿔야 되거나 계속 불편하기 때문에 뭔가도 이제 액션이 뭔가 있- 있어야 돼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꼭 대화를 하다가 움직였다 해서 이 사람이 무조건 거짓말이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경험과 천 명을 인터뷰했으면은 아, 내가 본 사람은 한 육칠백 명은 약간 이런 이런, 이런 패턴이 있었다. 네. 공통점이 있었다. 그런 데이터는 분명히 있지만 이런 이런 행동을 보면 백 퍼센트 거짓말이다. 그런 거는 백 퍼센트 장담을 할 수 없다 이거죠. 왜냐면은 정말 그분 자신이 좀 이렇게 public speaking을 좀 이렇게 두려워하시고 대화하는 거를 눈을 보는 거를 약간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굳이 눈을 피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거짓말 한다는 거는 저는 백 퍼센트로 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거짓말 한다거나
네. 거기 한 가지 더 더하자면 이제 inconsistent, 아니 그러니까 저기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자기가 뭐를 만들어서 지금 뭐를 던졌는지도 하도 기억 못 하는 거죠.
기억을 못한 거죠. 네.
그럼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기 종로에서 사셔서 거기서 일하신다고 그러지 않았나요? 그렇죠. 아, 근데 아, 아니요, 제가 아니고 제 친구가 뭐 친구 지인이 이렇게 살았다. 아, 그게 말이 이제 안 맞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이게 법정에서도 판결문 보면은 판사가 인정을 할 때 그 이유가 뭐 진술의 일관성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이게 일관성이 없이 앞뒤가 안 맞게 되면은 거짓말할 가능성이 있다. 그다음에 이제 행동에서도 뭔가 좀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는 게 좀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되겠군요.
그래서 백 퍼센트라고 전 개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 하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데이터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네.
눈을 피하면은 의심이 간다고 얘기하잖아요.
요새 진짜 많이 나오는 말인데 커뮤니티에서도 많이 쓰는 말입니다. 이게 관상은 과학이다라는 말이 음. 정말 많이 쓰이고 있는데 저도 좀 믿거든요. 근데 혹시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국에 와서 그 관상에 대한 topic이 트렌디하고 네. 대화할 때 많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재밌는 이유는 내가 아는 사람들도 이래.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얼굴 피처 가진 사람이 주로 주로 이렇더라. 그 얘기를 들으면은 어? 나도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래, 어, 맞네. 바로 연결을 해버리면 이 사람들이 역시 관상이 맞구나. 이런 게 재밌잖아요. 네. 미국 단어에서는, 영어 단어에서는 그 physiognomy인데 physiognomy가 얼굴의 facial expression을 공부해가지고 그 사람의 인생 스토리를 이제 파악한다는 거죠. 알고 있는 거. 하지만 그 관상, 관상 하나로 이 사람과 이거를 판단과 네. 이 사람에 대해서 알려 그러면은 좀 위험한 점이 있다는 건 저는, 저는 항상 염려하고 싶어요. Physiognomy가 있다는 건 알지만 뭐 관상에 이걸 뭐 참조? 네. 참조 뭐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참고하는 건 개인 입장이지만 스터디로 팩트로 봐서는 이 사람의 얼굴을 봐서 이런 사람이 이러 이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 백 퍼센트 이렇다. 이런 거는 scientific proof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과학적으로는 맞지 않다.
과학적으로 본다면은 기업들이 소송이 많이 걸리겠죠? 사람들의 커뮤니케이션 이런 게 중요한 거지 겉모습의 관상을 보고 이 사람한테 레이블을 붙인다는 거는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거는 굉장히 정답에 가까운 답이라고 하면은 십오 년간 일하시고 경험으로 봤을 때는 뭔가 거짓말하는 포인트랑 이 얼굴에서 풍기는 것들을 봤을 때 그 편견이 맞는 경우가 많나요? 틀린 경우가 더 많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패널 입장에서 그분의 얼굴을 보고 그분의 인터뷰를 하는 게 저는 더 많은 정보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이 인터뷰를 어떤 자세로 보는지, 이 사람이 인터뷰를 준비했는지 사실 자세에서 다 나오거든요.
네.
자세에서. 그것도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인터뷰를 주는 그 회사에서는 만약에 어느 회사 A가 우리는 얼굴을 안 보고 한다. 그러면 얼굴 안 보고도 충분히 더 공평하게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도 후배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면접 보러 간다고 일부러 막 성형하고 이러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거잖아요. 사실 얼굴이 어떻게 생겼고 뭐 눈썹이 어딨냐가 중요한 건 아닌 거잖아요.
자세와 사람의 노력을 봐야죠. 그 사람의 노력을 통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이 사람의 능력과 재능.
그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분석을 하시고 하시려면은 결국은 뭔가를 알아보고 깊게 파고 그다음에 정보를 습득을 하고 이러셔야 되는 걸 텐데, 아무래도 분석을 하시려면 그 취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혹시 헌터리의 이 취재 노하우 같은 것도 있나요?
취재 노하우보다 제가 해본 결과 다음 인터뷰는 저번 인터뷰보다 더 잘해야지 하는 공부를 항상 하죠. 그 인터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인터뷰 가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 사람과 그 주어진 시간 안에 productive한 conversation이 있기 위하여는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제가. 그 사람에 대해서 배경을 알아야 되고 경력을 알아야 되고 조금 스토리를 알아야 돼요. 그 세 가지를 알아야지 제가 질문을 할 때 이 사람이 질문을 받고 어, 이 사람 나에 대해서 관심 있고 나에 대해서 알구나, 그 느낌을 들으면은 그 사람도 답변이 달라져요. 무게가 있는 답변, 퀄리티가 높은 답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선 준비를 한 후에 인터뷰를 하면은 어떤 질문을 물어볼까는 그 사람의 배경에 맞춰서 제가 테일러를 하는 거죠. 무조건 네, 아니요 라는 그런 답변이 나올 수 있는 질문은 하면 안 돼요. 이 사람에 맞는 질문 후에 잘 들어야겠죠. 저는 인터뷰를 떠나서라도 친구나 아니, 아닌 지인들이랑도 만났을 때 나이 상관없이 어느 대화를 할 때 아, 내 앞에 있는 사람, 나랑 대화하는 사람이 내가 모르는 거를 알고 있겠구나라는 마인드로 대화를 하면은 항상 저는 오픈 마인드로 이 사람 말을 더 듣게 되더라고요. 어. 예전에는 인터뷰하면서 제 질문 물어보기 바빴거든요.
질문 물어봐 바쁘다 보면은 기자님이 말씀하시는 도중에 제가 말을, 말을 cut off해요.
네.
서로 말하기가 바빠가지고 듣는 것보다 내가 지금 다음 질문을 뭐 해야지 그거에 포커스가 더 많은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회사나 집에 와가지고 인터뷰를 좀 정리하려 보려면은 질문한 거는 맞는 것 같은데 받은 거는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 이제 사람에 대해서 취재를 하는 거는 이제 인터뷰지만, 예를 들어 어떤 사건, 네. 사안에 대해서 이제 취재를 하고 이제 그 본질을 알아갈 때는 그것도 주로 그러면 인터뷰를 통해서 사람과 질문과 응답을 통해서 이제 좀 알아가시는 스타일인 건가요?
그 수사도 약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수사에 중요한 인물을 인터뷰를 한다면은 그 인물에 대해 인물이 어떤 정보를 줄 수 있는지 그 인물을 공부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그 인물을 만나서 질문을 물어본다면은 내가 원하는 질문도 있긴 있지만 또 그 사람이 어떤 거를 얘기할 수 있, 있을까, 이런 정보를 알- 있을까 없을까를 공부해야지. 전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공감을 하는 게 같은 기자들끼리도 보면 어디 가서 누구 한 명 만나고 오면은 이만큼 정보를 들어와서 그 사안을 쫙 다 파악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막 열 명을 만나도 겉도는 얘기만 하고 별로 얘기를 못 듣고 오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확실히 그 사람한테 내가 어떤 정보를 들을 수 있는가를 확실히 공부를 하고 거기에 있어서 준비를 하고 그 얘기를 들어야 뭔가 사안이나 사건이 파악이 되겠군요.
이 사람에 대해서 공부한 이유는 어떤 분야에서 내가 어떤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걸 그 그림이 나오거든요.
네. 예전에 이제 사람 만나서만 들었는데 이제는 막 인터넷이라던가, 그러니까 공개된 데이터에서 정보를 뽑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이제 어떻게 거기에서 인사이트를 뽑아낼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도 한번 듣고 싶어요.
이제 정보라는 단어를 많이 썼는데 네. 정보라는 단어는 제 어떻게 보면은 제일 마지막 단계, 저희가 기자님과 저와 다 원하는 마지막 인포메이션, 프로세스가 다 끝난 게 정보예요. 세 단계가 있는데 저희가 처음 받는 거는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죠.
아, 제일 정제되지 않은 게 데이터.
어느 직업에 계시던 다 똑같은 건 항상 정보를 원하시는 거지 데이터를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데이터가 좋아야지 좋은 정보가 나올 수가 있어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로우 데이터예요. 알에이더블유. 돈 금액. 이런 거에 그냥 데이터예요. 데이터는 building block이라고 보시면 되죠. 블락 하나, 블락 두 개, 블락 세 개. 그러면 인포메이션이 다음 단계인데 그 블락들을 써서 잘 꼬매가지고 만드는 게 인포메이션이 나오는 거죠. 사람 이름이 있는데 뭐 헌터리, 헌터리만 되면은 그냥 사람 이름이지 이걸 또 붙이면은 해군 장교 출신 헌터리, 뭐 한국계 미국인 헌터리. 그럼 이것도 인포메이션이 되는 거죠. 마지막 단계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제 정보인데, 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 전화기 가격이 오십만 원이었는데 오십만 원에서 이번 달에 세일즈가 되게 생각보다 낮았다. 음.
그렇게 보면은 낮기 때문에 우리가 전략을 다시 짜야 되는 이런 액션이 따라오잖아요. 인포메이션을 받고 전략을 다시 짜야 되는 게 그게 정보예요. 피라미드로 약간 생각하시면은 제일 위에 있는 게 정보고 밑에가 building block이고 데이터, 그 다음에 인포메이션, 그 다음에 정보죠.
그 정보는 영어로 뭡니까?
인텔리전스.
아, 그게 인텔리전스예요.
액션이 취할 수 있는 정보가 나와야지 그게 좋은 정보예요. 퀄리티가 좋을 정보면은 첫 걸음부터 그 block들이 퀄리티가 좋아야 돼요. 데이터가 좋아야지 정보도 좋아집니다.
음식 재료가 좋아야 이거를 잘 만들어서 맛있는 음식이 나오지, 음, 재료가 썩었으면은 정보도 제대로 안 나온다.
네. 정확합니다. 처음 데이터가 좋아야지. 그리고 데이터가 어디서 나왔는데요. 그것도 되게 중요해요. 소스가 누구한테 들었는데, 너 누구한테 알았는데, 누구누구 통해서 들었다. 그럼 벌써 그게 한 단계 넘겨온 거잖아요. 이게 단계가 넘겨올수록 정보의 정확함은 흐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아, 이거 좋은 정보다. 그러면 항상 출처가 어딘데, 어떻게 받았는데, 그렇게 돼 보면은 퀄리티를 항상 보고 accuracy를 보죠. 콜라보레이션 잘 돼가지고 데이터가 생기면은 인포메이션이 나오는 거는 물론이고 그 인포메이션에서 저희가 액션을 취할 수 있는 전략을 다시 만들 짤 수 있는 행동 취하는 게 인텔리전스예요. 예를 들면은 네. 보이스피싱 하는 용의자가 전화기를 추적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전화한 사람들이 한 오백 통이 넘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근데 그 번호만 보면은 그냥 데이터로 보면 되잖아요. 하지만 이 번호가 제일 많이 용의자랑 뭐 연결이 됐다. 음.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인포메이션이 생기는 거죠. 이 오백 명 중에서 뭐 열일곱 명이 이 사람이랑 제일 많이 연결이 됐다. <laughs> 열일곱 명 중에서 대부분 사람들이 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 있다, 뭐 부산에 있다. 지역이 이제 알, 알게 되잖아요. 아침에만 딱 이 시간, 뭐 여덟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통화 기록이 제일 길다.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정보가 더 나오는 거죠, 이제. 자, 부산에서 오전 시간에 제일 활동이 많구나. 그럼 거기서부터 전략을 짤 수가 있죠. 처음에 넘버로 시작해가지고 스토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거기서 저희가 뽑는 게 인텔리전스인데 왜 뽑아야 되냐? 그 뽑는 걸로 전략을 만들 수 있으니까. 전략을 세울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이게 사람의 능력이기도 하겠네요. 어떻게 뽑아낼 건지.
사이버에서 계신 분이나 네. 아니면 뭐 정말 학교에서 <laughs> 계시는 분들이나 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자는 거는 정보는 인포메이션이랑 다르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네. 인포메이션은 아까 말씀드렸던 building block을 연결을 해가지고 문장을 만드는 거지 그 문장들을 문장들 속에서 내가 원하는 볼 수 있는 그림을 뽑아내는 게 인텔리전스고 그 그림을 통해서 내가 전략을 다 만드는 게 저희 final picture죠.
어떻게 잘합니까? <laughs>
뭐 요즘이 아니라 뭐 전에도 계속 이런 에이아이 tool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런 정보 데이터 analysis 하는 툴들은 너무 많이 나와요.
네.
음. 그래서 오히려 manual analysis 하는 것보다 이렇게 툴을 통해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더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네, 그렇게 뭐 분석을 미리 해주고 분석해주는 거는 되게 쉽죠.
어. 네.
툴들이 너무 잘 나왔으니까. 하지만 여기에서도 내가 원하는, 우리 회사에서 원하는, 아니면 내가 필요한 정보는 그걸 보고 분석가 입장에서 그걸 뽑는 거죠.
그건 이제 사람 능력이죠.
우선은 그런데
<laughs> 잘하시는 편입니까? 잘했으니까 십오 년 일했겠죠. <laughs>
전체적으로 봐서는 전 되게 좋은 경험과 좋은 메모리를 쌓고 제가 경력을 쌓았기 때문에 전 괜찮게 했다고 봅니다.
네. 좀 전에 안 그래도 보이스피싱 이런 거 말씀해 주셨는데 진짜 요새 더 심해진 것 같아요. 페이스북에 특히나 저한테도 계속 신청이 오는 게 무슨 뭐 해외에 계신 이쁘게 생기신 여자분들이 네, 네. 계속 친구 신청이 와서 그래서 저도 정말 외국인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프로필 보면은 그다음에 예전에 찍은 사진들 보면은 뭐 하루 이틀 찍은 거면은 사기라고 생각을 하겠는데 뭐 몇 년간 관리를 하신 계정이에요. 그래서 아 진짜로 뭐 우리 티타임즈를 보시는 분인 건가? 그래서 수락을 누르면 어김없이 항상 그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뭐 나는 한국을 여행하고 싶어요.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요새 많이 오더라고요.
아, 네.
요런 것도 좀 잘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해커들은 항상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테크닉이 항상 evolve 돼요. 항상 달라져요.
네.
왜냐면 또 잡히면 또 다른 방향을 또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항상 발달된다.
진화하고 있군요.
예, 말씀하신 뭐 저는 뭐 한국을 가고 싶어요. 뭐 어떤 뭐 여성분이 네. 연락을 하셨다.
네.
그거는 백 퍼센트 가짜다.
아, 가짜예요?
예, 절대 그거 누르시면 안 돼요. 답변을 하거나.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저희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있지만, 네. 근데 실제로 뭐 인터넷으로 보면은 그런 케이스들이 너무 많아요. 네. 뭐 예전에 세계적으로 막 나이지리아 스캠 기억나시잖아요.
몰라요.
뭐 너 이제 삼촌의 누가 가족이 돈이 잠겨 있는데 어. 추적된 게 너다. 너가 패밀리 멤버다. 어. 그래서 여기에 한 뭐 이백오십억이 있는데 드디어 널 찾았다.
메일로 오는 거. 아, 받아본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돈을 풀려면은 네. 너가 이 가족의 멤버니까 우린 이 돈을 줘야 되니까 이 돈을 풀려면은 인포메이션을 주라. 어. 그럼 그때 당시에 이걸 너무 많이 털렸어요. 그 이백오십억을 풀려면은 예를 들어서 네. 돈을 요구해요. 그렇게 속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돈을 계속 계속 보내고 결국은 이제 못 받는 거죠.
네.
저희가 항상 조심해야 될 거는 흉내내는 어카운트들이 너무 많아요. 심지어 제가 오늘 기자님이랑 만나가지고 기자님이 이름을 다 알고 있는데 네. 홍재희 기자 페이스북 있다면은 네. 어 분명히 만났는데 뭐 홍재희 오피셜, 뭐 리얼 홍재희, 뭐 홍재희 원, 투, 쓰리 막 이런 게 오면은 네.
어. 어. 아.
어 진짜겠네. <laughs> 그래서 그런 디엠들이 오는 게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걸 이제 impersonating이라 그러는데 음. 내가 아는 지인의 계좌를 흉내내서 저한테 메시지가 와서 또 저의 지인의 인포메이션을 볼 수 있는 그런, 그런 방법이 있죠. 근데 그거 사람이 되게 깊게 안 보고 가볍게 생각하면은 사람들이 그걸, 그걸 이제 허락을 해요.
네.
어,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네.
그럼 바로 허락하고. 심지어 전 저번 주에 얼마 전에 제가 피지컬 나간 동생들이 이제 많잖아요.
네.
분명히 이 동생을 제가 아는데 따로 디엠이 온 거예요. 음. 따로 디엠 왔는데, 아, 저는 이거는 제, 제 계획사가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걸 못 올리니까 형님 제가 이거 따로 제가 만들어서 올렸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약간 믿을 수 있는 약간 바로 허락했죠. 허락했는데 친구한테 전화했거든요. 혹시 너 다시 올렸냐? 혹시나 해서니까 형님 저 해킹 당했다. 그거 내 거 아니라고.
바로 이제 차단했는데 그냥 impersonating 하는 게 너무 많아요.
네. 전화가 믿을만 하기 때문에 생성 에이아이 시대는 전화도 이제 못 믿을 것 같아서 이게 참 걱정인데요.
페이스북 있으면 왓츠앱에서 프로필에서 좀 괜찮은 젊은 친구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전 한국을 너무 좋아해요. 네. 한국 이번 갈 건데 좀 뭐 한국 여행 어떻게 좀 추천해 주세요. 거의 그런 분들이 오면은 프로필만 저 만들어서 쓴 거지 동남아나 이런 아프리카에서 그냥 남자분이 연락하셨다고 보면 생각하면 돼요.
근데 요새 저것도 많아요. 페이스북 오피셜이라고 해갖고 뒤에 숫자 붙여갖고 그렇게 많이 털리거든요.
네.
음. 진짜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이메일도 보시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냥 이름만 보고 이메일에 그냥 이름이 뜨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서 쿠팡에서 아 쿠팡에서 지금 오류가 생겨서 다시 로그인 하셔가지고 비밀번호 넣으셔야 돼요.
어, 네네네네.
그럼 딱 누가 봐도 프로필 아바타도 쿠팡으로 돼 있고 네. 이메일 자체에 딱 봐도 형식이 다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쿠팡으로 돼 있어요. 네. 그것만을 봐서나서는 무조건 쿠팡이에요. 예를 들어 보면. 근데 그 보낸 사람의 그 이메일 주소를 봐야 돼요. <laughs> 그게 그 회사의 주소가 도메인에 돼 있는지 아니면 정말 모르는 도메인으로 돼 있는지.
네.
그거야 이메일 형식과 이런 거 바꾸는 거는 문제가 없거든요. 네. 근데 도메인을 바꾼다는 거는 거기서 잘 보셔야죠.
도메인을 바꾼다는 건 이제 그 at 뒤에 붙은 걸 네. 말씀하시는 거죠. 중요한 거는 이렇게 말을 거시는 분들은 다 남자다라는 거 <laughs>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많이 와요.
아, 그러십니까? 아, 네.
네, 저도 많이 오는데 네, 안 봐요. <laughs>
<laughs>